제각이 다 돼 있네요. 대부분 나이 든 소들은.
예, 제각이 다 되어 있고, 이게 안 되어 있는 것들은 기존에 있는 것들의 등급이 잘 나오고 그래서 예, 안 되어 있는 것들이고, 그 나머지는 다 전체적으로 제각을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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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형 큰 소들이 많네요.
예.
송아지방도 다 딱 하네요.
송아지방이 다 저렇게 양쪽으로 다 해놔가지고, 예, 있지요.
예. 오늘
저쪽에도 송아지방이 다 쭉 나 있.
송아지방들도 쾌적하네요, 보니까.
오늘 엄청 날씨가 더운데 요 안이 축사 안이 더 시원하네요.
바깥에보다 여기가 시원하지요.
예.
예. 밖에보단 여기가 안에가 시원해요.
아, 이 통로에도 여기 팬이 설치되어 있네요.
통로에 설치한 것은 팬을 공기를 빼내줘야 냄새도 안 나고 또 시원하고 그러기 때문에 통로가 별도로 제가 이게 다른 것이지요.
예. 예. 축사 안에도 저쪽에 팬이 있는데 통로에도 다 이쪽으로 바람을 다 밀어주니까 여기가 냄새도 안 나고 여기가 시원하네요.
예. 예, 냄새가 안 나고, 이 가운데가 안 다르면은 암마에도 냄새가 나잖아요.
예. 예.
근데 가운데 달기 때문에 바깥으로 다 품어내기 때문에 냄새가 안 나고, 최저로 소들이 이 고열에도 막 헐떡헐떡 한 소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죠. 예.
다 편안하게 이렇게 지금, 예, 예, 예.
그렇네요. 바깥에 있는 것보다 여기가 더 시원하네요. 오늘이 삼십육 도가 넘는데
예, 예.
구사이칠팔 이 소는 눈길이 계속 가네요.
이게 지금 장흥에서
네.
사온 소예요.
아, 사운소예요?
장흥의 그 조합장님이신 문홍기 조합장님 사온 소예요.
사장님 소도, 예. 체형이 아주 좋은데요?
예.
경진대회 나가도 <laughs> 상 받을 것 같은데, 이 소는.
서성민 사장님네도 사온 소도 여기가 다 있어요.
아, 서성민 사장님도 아세요?
예, 예.
아,
서성민 사장님 유명한 양반이잖아요.
그렇죠. 전국 한우능력 평가대회 대통령상 두 번 받으신 분.
아, 예. 도움받으면, 예. 전국에서 서성민 사장님 한 분뿐이 없잖아요.
예.
예.
그분 집에서도 분양받은 소가 있어요.
예, 예, 예. 다섯 마리 분양 받았는데 계속 지금 새끼를 내고 있습니다요.
예.
음, 이게 서성민 사장님 가져온 소, 예.
칠구팔사.
이것도 서성민 사장님 가져온 소고요. 지금 농장 번호를 저희 집은 다 저기 하기 때문에, 예, 예, 예.
농장 번호가 다 있네요. 연속 번호인 것 같네요.
예, 예.
뒤에 빨간 거는 발전 탐지기예요.
예, 예. 발전 탐지기입니다.
예.
음, 지금, 아, 퇴비사가 지하로 되어 있어요.
예.
여, 지하로.
지하로요? 예.
여기서 밀으면 퇴비가 저리 밑으로 다 떨어지게끔.
아, 밑으로 탁 밀어버리면 밑으로 뚝 떨어지네요.
예, 그래서 관리하기가 진짜 편하고 좋아요. 이렇게. 저 퇴비사가 지금 저게 이백 평 남짓인데 이 년 차도 저거 하나 안 차요.
예. 아, 저희가 푹 꺼져 있는 퇴비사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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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고 이것은 지금 송아지 운동장입니다.
송아지 운동장이에요?
운동장. 여기 지금 이것도 이백오십 평 드는데 운동장을 비가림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송아지 다 풀어놓고 저기 나와서 돌아다니고 지금 그러잖아요. 저짝에.
엄청 좋겠네요, 송아지들은.
예, 예. <laughs>
셀피장도 넓고 바로 일하기 편하게끔 밑으로 파서 해놔서 좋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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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아침에 나온 거, 오늘 아침에. 아침에 났는데, 저는 소가 하도 많이 나니까 아침에 난 걸 규표 찍어놔버려, 저렇게. 규표를 농장 번호 찍고, 매달 며칠 날, 암송아침은 암송아침, 수수한 소에 뒤에다 정액번호 다 써서 지금, 아, 오늘 아침에 난 것인데 찍은 거예요.
아, 오늘 태어난데도.
저렇게. 아침에. 이게 이렇게 안 찍으면은 다 흐트러져 버려요.
그렇죠. 주택 가서 신고하고 받아와야 돼.
며칠 걸리거든 이게.
그걸 바뀔 수도 있죠.
우리 집은, 우리 집은 이 눈이 떨어져도 번호를 못 찾잖아요.
예. 예.
근데 농장 번호를 다 입력을 해놔, 컴퓨터 입력해놔서 야, 몇 번, 몇 번 지금 다 찾아서 재장착할 수가 있어요.
예.
찾는데.
송아지들이 놀 수 있게끔 나와서 다 놀 수 있게 사료하고 저 <clears throat> 티모시하고 먹게끔 저자 다 해놨어.
아, 저쪽에요?
예. 아, 이쪽으로 이렇게.
저 밀차 이거 제가 소개된 적이 있는데 그 밀차 이거.
예, 예.
아, 이렇게 있으시네. 이거 송아지 방이네요.
예, 그, 예, 송아지방. 이게 좋으니. 사료.
아, 애들 거처 자유 먹을 수 있게끔 해놨네요.
예. 예, 예, 예.
얘들은 뭐 먹입니까, 근처?
아, 저, 이게 티모시입니다. 티모시.
티모시.
예. 스위풀. 최고 좋은 것이지요?
송, 송아지들은 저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돼 있네요.
예, 예, 예.
와, 저 세모 칸잡이가 아니고 저 부분도 되게 처음 보는 방식이네요.
아, <laughs> 그래가지고, 송아지들이, 이 들랑달랑 그래서 여기서 사료 먹고, 예, 풀 먹고 하게끔.
예, 예. 이 붙임도 여기서 하고요.
예, 예.
바닥이 쾌적하네, 얘들이.
예, 환풍기를 이렇게 달아놨기 때문에 여기가 캐져온 거예요.
설사나, 예. 아, 이쪽으로 바람을 불어내고 있네요.
예, 예, 여기도 바람이 다 칸칸이 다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저 안쪽에서도 불고, 이 송아지 방에서도 바깥으로 불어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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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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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 송아지도 그 자, 자동 급이기가 돼 있네요.
예.
예. 송아지 방 자동 급이기 된 건 처음 봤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저희들이 다 이게 풀을 먹고 사료 먹고 여기에서.
이거 지금 유튜브 한번 올린 적 있잖아요.
아, 네네, 맞아요.
그 혹시 연락처, 아, 연락처가 지금 어디 도망가, 이거 하나 더 사야 하는데.
아, 그래요?
예, <laughs> 하나 더 사야 하는데, 이거.
아, 사용하기 편하시던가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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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아요.
편해요?
예.
아,
아니, 이게 너무나 편해가지고 좋아요.
아, 기존에 쓰던 이런 밀차보다 편해요?
이게. 예. 예, 왜냐하면은 이게 사람이 기존에 있는 건 이게 허리를 숙여야 하는데, 이건 허리에 숙일 거예요.
예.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하고 하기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또 신세계를 먼저 경험해 보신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주시니까 또
예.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밥 먹는 데 쪽에서도 이쪽으로 비춰주고 있네요.
예, 예, 예. 밥 먹면서 저리 붙여주고, 가운데 통로다가 또 저리 받아내고, 받아내고.
예, 통로에서도 또 방향으로 이렇게. 송아지방도 한번 보시죠.
예.
사람이 작업하기도 편하네요. 가운데 통로가 돼 있어서.
예, 예.
아, 송아지방 열이 돼 있네요.
예.
각도가 그렇게 돼 있고.
사료를 그 별도로 다 먹게끔 이렇게 해 놨어요.
예.
이제 이짝은 다 일이 나와서 먹게끔 이제.
여기서 또 놀 수도 있고, 여기서도 먹을 수 있고, 저 안에서도 먹을 수 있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만일에 치료를 하더라도 요, 요 문을 닫아버리면, 이 문을 닫아버리면 여기서 치료해도 되겠네요.
예, 예. 예, 여기서, 여기서.
예, 여기서 치료해도 되겠네요.
예, 예, 예. 전체적으로 그렇게 해놨어요.
예. 아, 이게 삼각형으로 아까 생겼던 게, 이게 접치면 이렇게 딱 붙일 수도 있네요. 송아지가 없이 비옥 들어가거나 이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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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다 붙여서.
예, 이렇게 붙여버려서 묶어버리면 되고, 조금만 칸 있으면 이렇게 해놓으면 되고.
예, 예. 예. 예, 예.
처음부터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예, 예.
볏짚 절단기도 쓰십니까?
예, 볏짚 절단기요. 이것도 우리 군에서 보조사업으로 해서 절단기를 이렇게 지금 공급하고 있어요.
예. 예. 아, 이게 군 보조사업을 만드셨어요?
예, 군 보조사업.
안 그래도 제 최근에 올린 영상에서 이거 농가들은 좀 소 좀 키우시는 분들은 이게 있으면 정말 편한데 구하기도 어렵고 이랬었는데 보조사업 있으면 참 좋겠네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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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예, 예.
좀 비옥 쪽이에요?
여기는 이제 거세오, 비오 입장은 전체적으로. 예, 예.
아, 시험했네요.
예. 그 시험사육 하려고 두 칸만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아, 두 칸만.
시험사육. 예, 여기는 전기, 여기는 후기.
네.
그래서 두 칸만 지금 제가 시, 시험사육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험 사육 안 한 개체들은 일반,
일반 사료.
일반 배합 사료 먹여요?
예, 예, 예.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냥, 예, 배합사료. 작년 새끼들이거든요, 이게 지금.
예.
작년 사월생부터 오, 육생, 이게 거세
한 십칠 개월 된 건가요?
예, 예.
여기도 시원하네요.
예, 예, 그러죠.
예. 아까보다 여기가
예. 지금 바깥에는 서 있들 못 하잖아요, 더와도.
맞아요.
근데 이 안에는 제가, 그러죠?
여기가 시원하. 냄새가 거의 안 나는데요. 예. 냄새를 안 나게 하는 뭔가의 비결이 있습니까?
아, 이제 볏짚을 삶아주고, 거기다 효소 처리를 하다 보니까 냄새도 알고 안 나더라고요.
예. 아.